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우리 화평교회 주일아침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이천이십오 년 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바라보실 때 우리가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힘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실까요? 자, 우리 다시 다 같이 다음과 같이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허망하고 우리의 맘 좁고 어둡지만 어두워지지 않을 주의 영광 눈보다 밝게 우리를 비추시네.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은 허망하고 우리의 맘 좁고 어둡지만 어두워지지 않을 주의 영광 눈보다 밝게 우리를 비추시네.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욕심대로 살아갈 때도 주의 사랑 나 알지 못해도 날 이끄시는 주님의 계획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아시네. 다시 한번 내 욕심대로 욕심대로 살아갈 때도 주의 사랑 나 알지 못해도 날 이끄시는 주님의 계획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아시네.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주님은 주님은 다시 한번 주님은 나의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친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할렐루야. 주님 나라 위하여 써달라고 즐거이 헌신하는 우리 화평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우리 화평교회, 우리 적은 무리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 화평교회를 이 시대에 하늘의 불로 우리 하나님 부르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아신다면 우리 다시 다음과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태우신 나를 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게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랑 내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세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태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나를 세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들으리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이름 큰 능력 있도다. 난 믿네. 주 이름 예수의 그 이름 부를 때 새 생명 얻었네. 마귀는 아멘 떠나가고 갇힌 자 자유케 해. 모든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 주 예수. 주 이름 큰 능력 있도다. 예리한 검처럼 예수의 그 이름 외치며 외치며 일어나 나가세. 원수는 주발 앞에 무너져 떠나가네. 아멘. 모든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 주 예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 삶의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험한 산과 골짜기가 우리 앞에 펼쳐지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곳을 우리를 통하여 평탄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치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같이 묵상으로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